안녕하세요. 이지아이 언어재활사 이지쌤입니다. 우리 아이가 말소리를 따라하는데 어려움을 보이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EGI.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 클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무발화 아동이 소리를 보다 잘 따라하게 하기 위한 빌드업을 만들어주는 내용을 준비했어요. 이번 영상은 이런 분들에게 유용해요. 1번, 우리 아이가 언어 발달이 느린데 아이에게 소리를 따라해 보라고 시키면 아이가 따라하려는 의지는 있는데 입을 제대로 움직여서 소리 내는 걸 어려워하는 경우. 2번, 우리 아이가 평소 소리를 정확하고 제대로 내기보다는 외계어스럽게 소리를 내면서 노는 경우. 3번, 아이가 자기가 내는 소리가 이제 불명확하다는 것을 인지해서 소리를 내는데 머뭇거리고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우입니다. 그럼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지쌤이 우리 아이들의 발화를 트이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올리고 있는데 이미 영상을 보신 몇몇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무발화 아동들을 특징별로 분류를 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종류를 말씀드리자면 1번 인지언어형, 그리고 2번 실행처리형, 3번 상호언어형, 그리고 마지막으로 4번 감각심리형이 있었는데요. 우리 아이의 발화를 막는 이 특성들이 아이마다 말씀드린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두드러지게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가지의 특성이 섞인 경우도 있다라는 말씀도 드렸었어요. 이번 영상은 이러한 종류들 중에서 특히 실행 처리에 어려움이 있어서 발화를 따라하는데 어려움을 보이는 아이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이지쌤이 센터에서 이제 무발화 아동들을 만나다 보면 이 실행 처리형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게 되어요. 특히 아이가 자기 자신도 소리를 따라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데 그게 잘 되지 않으면 짜증이 나거나 좌절을 해버리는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성적인 아이들은 소리 내는 걸 두려워하면서 일부러 따라하라는 것을 모르는 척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실행처리형 아이들의 발화를 긍정적으로 이끌어내려면 우리 어른들은 세 가지를 갖추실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작은 단계로 잘 쪼개기. 두 번째, 끈기 있는 반복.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즐거운 상황으로입니다. 왜 세 가지가 필요한지 말씀드리려면 이지쌤이 부르는 이 실행 처리에 대해 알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작년이랑 재작년에 제 아들이랑 했던 저만의 미션이 있었어요. 줄넘기와 자전거 타기였는데요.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면서 이 두 가지를 좀 가르쳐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이 줄넘기랑 자전거 타기가 그냥 눈으로 이렇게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막상 자기가 스스로 해보니까 잘 안 되는 거죠. 머리로는 이제 줄을 넘긴다, 발을 점프를 한다, 또 페달을 밟는다, 돌리면서 앞으로 간다, 이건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이가 몇 번 해보다가 이제 마음처럼, 사실 그 머릿속에 생각한 것처럼 잘 안 되니까 금방 포기해 버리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이라면은 이런 상황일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작업이 말로는 쉬워요. 아니 아니 아니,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하다 보면 할 수 있어. 아이고, 그때 발을 띄워야지. 아이고 아이고, 걸렸다 걸렸다. 조금만 빨리 넘겨보자. 아, 이번에는 조금만 느리게 점프했어야 됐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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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가르쳐 줄 때 이렇게 옆에서 훈수를 두시잖아요. <laughs> 아이 또한 머리로는 아는데 또 보면 쉬워 보이는데 안 되니까 짜증만 납니다. 자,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실까요? 실행과 처리는 우리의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과정 중 하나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자신이 어떠한 것을 잘 해내기 위해서 머릿속에서 잘 계획을 하고 스스로의 몸을 잘 조절하고 그걸 빠르고 정확하게 해내는 능력이에요. 이 능력들은 이제 한 가지 부분에서 이루어지지는 않고 뇌의 이제 저 많은 부분들, 특히 전두엽 쪽이 그렇죠. 어쨌든 뇌의 많은 부분을 사용해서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보면은 줄넘기를 몇 번만 보고도 바로 실행 처리해내는 아이가 있고 꽤나 오랜 시간 걸리는 아이들이 있어요. 말소리를 산출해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정말 쉬워 보이는 이 작업이 어떤 아이들에게는 꽤나 어려운 작업인 것이죠. 이러한 아이에게 아니야 아니야 따라해봐 하면서 아이 입장에서는 지금 잘 나오지가 않는 말소리를 무작정 반복만 시키시면 아이는 금방 흥미를 잃거나 짜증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위 줄넘기나 자전거처럼 사실 이게 몸에 익으려면 반복 과정은 꼭 필요한 거거든요. 계속 그 행동을 반복적으로 실행시켜 주시고 처리를 해보면, 그래서 정확하고 빠른 속도로 꺼낼 수 있게 되면 짠 하고 완성되기 때문에, 그래서 실행 처리형 아이들은 사실은 반복을 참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우리 아이는 아직 아이잖아요. 어리다 보니 안 되는 것을 반복적으로 계속 시키면 금방 흥미를 잃어버려요. 그럼 이를 어떻게 해줘야 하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잘게 쪼개서 반복적으로, 하지만 재미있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먼저 우리 아이가 소리를 자연스럽게 자발적으로 내는 걸 관찰하세요. 영상 보시는 여러분의 아이가 현재 어떤 소리를 낼 수 있나요? 소리를 확인하면서 아이가 내는 그 소리가 나오는 위치를 확인합니다. 만약 아이가 아, 우, 에 같은 몇 모음 소리들만을 정확하게 낼 수 있다면 우리 아이는 아직 치아, 혀 등의 구조, 조음기관 구조에서의 실행 처리는 어려운 상황이에요. 소리가 구강을 이렇게 빠져나오는 단계 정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우 이런 식으로요. 이럴 경우 아이가 낼 수 없는 소리를 따라하게 하기보다는 입 안과 입술을 사용하는 활동을 자주자주 놀이로 가장하여 시켜주세요. 입술 부르르르르 물풀레질 소리 내기, 볼 빵빵하게 부풀리기, 이렇게 뽀뽀 소리 내기, 이런 혀차기, 피리 불기, 그리고 시중에 불어펜 같은 재밌는 불기 제품들을 사용하기, 어른과 같이 거울을 보면서 크게 입 벌리기, 입 벌리고 유지하면서 입안에 있는 치아들 관찰해보기 등등 아이랑 즐겁고 반복적으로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구강과 입술 관련 놀이들을 자주자주 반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놀이로 가장되어 있지만 아이의 입술과 구강 부분들을 이제 운동시키는 훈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만약 아이가 빠빠 맘마처럼 입술을 붙였다 떼서 내는 소리를 내는 걸 보셨다면 입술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해주세요. 우리 아이가 만약 평소에 외계어처럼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많이 낸다면 입과 치아를 크게 벌렸다 딱딱 부딪히는 활동도 좋습니다. 아이가 현재 소리를 낼 수 없기에 목표 소리에 집중하기보다는 단계를 이렇게 잘게 쪼개셔서 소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운동 활동을 많이 해주시는 겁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모음 소리조차 이제 정확하게 조음하지 못하고 목 안쪽에서 어, 어, 아 이런 식의 소리만 내는 정도라면 얼굴 전체 근육부터 자신이 조절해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이와 함께 거울을 보며 깜짝 놀란 표정 짓기라든지 눈썹 찡그리기, 혀 내밀기 등 우선 세밀한 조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보다 넓은 면적의 얼굴 근육들, 목 근육들을 움직이는 활동을 충분히 진행해 주세요. 실행 및 처리 능력을 높이는 근원적인 방법은 바로바로 운동입니다. 이 아이가 조음 기관들을 원활하게 계획하고 처리해서 소리를 내는 게 어렵다면 우리는 구강과 얼굴 부분에서 다양한 운동을 시켜주어야 해요.
아이 스스로 이런 활동을 성공하도록 같이 놀면서 진행하고, 또 어른이 직접 아이의 얼굴과 입 안, 혀 등에 다양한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평소 우리 아이의 얼굴을 많이 터치해 주세요. 얼굴을 이리저리 만지면서 다양한 근육들을 움직여 주시고, 그리고 입 안도 많이 자극을 주세요. 아이의 입장에서 이제 자극이 가야 하니까 살짝 살짝 요렇게 요렇게 스치는 정도가 아니라 조금은 강한 자극이 느껴져야 해요. 이때 얼굴이나 입안을 만지는 걸 아이가 싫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작업은 목욕 시간이나 양치 시간 등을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만약 아이가 많이 싫어하지 않는다면 얼굴과 목, 입 안을 자주 자주 마사지 해줍니다. 그리고 잘 참아준 우리 아이에게 칭찬과 즐거운 보상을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작업들이 소리를 내는 것과는 별로 큰 관련이 없어 보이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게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실행 능력과 처리 능력은 많은 운동이 정말 도움이 됩니다. 아이의 얼굴, 입, 혀 놀이들을 많이 진행해 주시다 보면 우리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지금보다 훨씬 더 명확한 소리들을 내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한 작업을 충분히 진행하고 아이가 현재 낼 수 있는 소리들을 많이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세요. 아까 반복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단계를 쪼개서 먼저 할 수 없는 부분은 운동부터 이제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해낼 수 있는 소리들, 현재 해낼 수 있는 소리들은 반복적으로 그 소리를 내는 연습을 지속합니다. 이때는 우리 아이에게 자, 이지야, 이제 엄마랑 소리 시간이 됐어. 소리 시간이 됐으니까 엄마하고 소리 내기 해볼 거야. 자, 따라해요. 빠빠빠빠빠, 빠, 뿌뿌뿌뿌뿌, 뿌. 이런 식으로 아이가 현재 낼 수 있는 소리를 반복하는 작업은 일정한 이름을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방금처럼 소리 시간, 예를 들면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가 있겠죠. 아이에게 매일매일 자, 이제 소리 시간이 됐어 하면 아이도 이걸 해야 되는구나 하며 자연스럽게 엄마 옆에 앉아서 소리 연습을 할 수 있게 해요. 하루에 여러 번 매일 비슷한 시간대에 짧게 짧게 진행을 해줘서 아이가 이제 이것을 습관화할 수 있도록 먼저 도와주세요. 예를 들면 아침에 어린이집 가기 전에 한 1분 정도, 어린이집 다녀와서 목욕을 시작하기 전에 또 1분 정도, 잠자기 전에 또 1분 정도, 이런 식이죠. 이렇게 지정된 시간에 짧게 연습을 하다가 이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시면서 지속적으로 반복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행 및 처리 능력의 향상은 어른의 끈기를 필요로 해요.
저 이지쌤 또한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에게 뭔가를 가르쳐야 할 때가 오면 부모로서의 조급함이나 다급함보다는 끈기와 인내가 참 중요하다는 걸 정말 많이 느꼈어요. 아이와 지속적으로 소리 시간과 운동 시간을 가질 때마다 우리 아이의 얼굴을 보다 세밀히 볼 수 있고 아이와 더 많은 스킨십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지나고 나면 또 한 뼘 커질 우리 아이를 기대하면서 지금 이 순간 우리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가져주세요. 여러분들의 노력을 통해 우리 아이는 분명히 보다 긍정적으로 자랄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이지쌤이 실행처리 무발화 아동에게 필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려 보았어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 이지쌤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 이지쌤은 다음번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